조상 덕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조상님들이 살아생전 큰 죄를 지었을 때, 두 번째는 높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을 때입니다. 첫 번째의 경우는 살아생전에 개고기를 먹었다거나 혹은 중절수술을 했다거나 신내림을 받아야 했는데 일반인으로 살았다거나 이렇게 큰 죄를 짓게 되면 그 벌전을 스스로 감당하는 것도 있지만 자손들에게 내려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벌전이 많은 집안의 자손들의 경우 조상의 덕을 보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사주가 높은 사람들의 경우 공부를 많이 하고 높은 권한에 힘을 가진 어르신들이 지켜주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조상님과 과거의 사이가 좋았다고 해도 자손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기운이 있다면 다가가지 못하게끔 보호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